결혼식을 끝내고 신혼여행에 다녀온 후 인사드리러 시댁에 갔다가 그동안 숨겨왔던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전에 시댁 식구들과 마주할 일이 크게 없었고 대화도 시어머니 말고는 거의 안 해봤었기에 몰랐습니다. 당시 시누이가 뭔가를 얘기하려 하면 다들 제지시키는 바람에 왜 저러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 이유를 결혼 후 첫 인사드리러 간 자리에서 알게 되었네요. 시조카가 6학년이 된다는데 그에 맞지 않은 행동과 말투를 보이기에 집에 돌아오는 길에 혹시 조카한테 무슨 일 있어? 괜찮은 거야? 하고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지적장애가 경미하게 있는 상태인데 아직 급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다네요. 그 말을 듣는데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걸 왜 이제 얘기해? 결혼 전에 다 얘기하고 나도 알고 있는 상태에서 결혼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따져 물어보게 되었죠. 그 과정에서 물론 조카가 괜찮은지 먼저 물었어야 했었지만 그럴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후에도 혹시라도 유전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그런 중요한 걸 결혼 뒤에 알게 해서 내가 문제를 제기하게 만들어. 이미 아는 상태에서 결혼하는 거랑 결혼 뒤에 알게 되는 건 다른 거야. 라고 하며 다다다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조카인데 굳이 이야기를 했어야 됐냐고 하네요. 사실 시누이도 일반적으로 말하기보단 발음할 때 어눌한 게 있었지만 그건 혀가 짧아서 그렇다고 했었기에 그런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이 끝나고 저희 쪽 손님 대부분이 정상이 맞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처음 보고 괜찮은 거 맞냐 하셨었고 결혼식이 끝나고부터 무한 걱정 중인 상태였습니다. 이건 나쁘게 보면 사기야. 가족 전체가 숨긴 걸로밖엔 안 보여. 어쩜 다 같이 있을 때 아무도 나한테 이런 이야기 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혹시 그래서 다들 시누이가 뭘 말하려고 하면 제지시킨 거야? 하고 물었더니 그건 아니랍니다. 누나는 정상이라네요. 남편의 말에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유전자 검사를 해보자고 했습니다.
혹시 모르니 우리 둘 다 해보자고요. 그랬더니 무조건 검사하자고 버럭하기에 병원을 알아보고 있었네요. 근데 다음날 남편이 어머님과 통화를 하고 나더니 어머님도 그걸 굳이 알려야 되냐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다며 유전자 검사는 지금 말고 나중에 임신을 준비할 때 하잡니다. 어이가 없었던 건 만약 저한테 문제 유전자가 나오면 어쩔 거냐고 되물었다는 거죠. 남편의 말에 기가 차서 미리 이야기만 됐어도 이렇게까지 안 나올 사안이었다 했습니다. 미리 알았다면 우리 결혼 자체가 달라졌을 수도 있었다고요. 그랬더니 그게 결혼하고 말고에도 영향을 끼칠 일이냐며 오히려 큰 소리를 치더군요. 해서 다른 집은 몰라도 우리 집은 되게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라 했네요. 제가 예전에 갑상선 수술 받았던 이력을 다 공개했었는데 그때 얘기하지 그랬냐 했더니 조카라서 안 했답니다. 결국 이 문제로 대판 싸우게 되었는데 시댁은 저에게 미안해하는 마음이 단 1도 없는 상태입니다. 오히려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결혼 준비 때부터 본인들을 무시했다며 논지를 흐리고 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결혼식 하는 주에 겨우 이사를 하고 짐 정리를 끝냈고 신혼여행 짐싸기와 혼수 구입 등등 전부 저희 친정 엄마가 도와주셨습니다. 그때도 고맙다 애썼다 소리 한번 못 들었는데 누가 누구를 무시한다는 건지. 아무튼 현재까지 아니라는 반박 전화나 톡도 없는 상태입니다. 남편도 제 입장을 이해해서 임신 준비할 때 유전자 검사는 해볼 테지만 그게 그렇게 심각한 건 줄은 몰랐다며 당당한 입장이고요. 누나는 정상이고 공황장애 약을 장기로 복용하면서 발음이 그렇게 됐다는데 이것도 결혼 뒤에 제가 문제를 제기하면서 알게 된 사실입니다. 누나랑 조카는 본인 집에 아픈 손가락인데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며 오히려 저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고 있어요. 저한테 그 모든 사실들을 숨기고 결혼했으면서 누가 잔인하고 이기적인 건지. 제가 더 빡치는 건 문제를 제기하면서 시댁 식구들한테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사람 대 사람으로 실망해서 보고 싶지가 않다 하고 말했더니 갑자기 본인도 저희 집에 안 오겠다 했다는 거죠. 그동안 저희 집에서 도와주신 게 많습니다. 신혼여행 갈 때 옷이나 예복, 혼수와 자잘한 용돈을 주기도 하셨고 결혼식 날도 시댁 식구들이 아무도 안 보여서 남편 넥타이를 매주는 것도 저희 아빠가 도와주셨습니다.
이외에도 자잘하게 도움받은 게 많았어요. 오지게 받았으면서 갑자기 자기네 집은 각자 도생이었는데 저희 집 분위기가 사실 불편했다며 이제 잘할 마음이 없어졌답니다. 이 말에 남아있던 정마저도 다 털리는 기분이라 진지하게 이혼을 생각하고 있어요. 더 늦기 전에 이혼하는 게 맞는 거겠죠? 댓글입니다. 첫 번째, 뭘 임신 전에 유전자 검사를 해요. 그냥 이혼하세요. 애초에 거짓말을 했고 의도적으로 결혼할 때까지 숨긴 건 팩트입니다. 유전에 상관없이 당신 남편도 그 시자들도 다 인간 이하예요. 상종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이죠. 지금 하는 꼴이 결혼했는데 네가 어쩔 거냐 이거 아닌가요? 그냥 털고 나오세요. 두 번째, 모든 건 유전입니다. 저도 낳아보니 같아요. 애 두돌 때 자폐 진단을 받았는데 시댁에선 놀라지도 않더군요. 알고 보니 시댁 아주버님이 어릴 때 그랬다가 소거됐다고. 지금도 아주버님은 시댁 유전자가 세다고 저한테 고생한다고 합니다. 5년 동안 치료하고 빚만 남았네요. 님도 저처럼 되기 전에 빨리 탈출하세요. 세 번째, 정신질환이 유전 요인이긴 한데 유전자 검사로 안 나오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태아 유전자 검사 쉽지 않아요. 검사에서 질환이 있다고 해서 수술하면 불법인 경우도 있고요. 그냥 소송하고 끝내세요. 네 번째, 아픈 손가락이라는 표현 자체가 미리 알렸어야 하는 것을 인지하고 있는 겁니다. 약점은 남에게 감추고 싶잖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감춘 거죠. 스스럼 없었다면 교제 중에 자연스럽게 알았을 거고요. 사과는커녕 이후 태도도 적반하장입니다. 그런 인간들 상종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튀세요. 다섯 번째, 공황장애약 오래 먹어도 그렇지 않아요. 사실을 알고 결혼한 것과 모르고 한 것은 분명히 다른 상황이고요. 무슨 유전자 검사를 하나요? 가족 모두가 한 통속으로 감춘 건데. 더 늦기 전에 정리하시고 변호사와 상담해서 손해배상과 위자료를 청구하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